안녕하세요. 미국 생활과 취업의 전반적인 소식과 노하우를 전하는 조하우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또 새로운 특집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의 면접 준비를 위한 특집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경험에 기반을 했을 때 미국 취업에서 면접에 초대됐을 때 이러이러한 준비를 하면 도움이 많이 되더라, 이런 부분들을 노하우로 준비를 했고, 제가 이전에 공유를 드린 적도 있지만 사실 그때는 간단하게 말씀만 드리고 간단하게 보여드린 부분이 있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특집을 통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자 특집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여러분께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제 커뮤니티에 대한 안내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 커뮤니티에 대한 내용 들으시고 가입하셔서 여러분이 좋은 혜택 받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께 키워드로 한 가지 전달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프로페셔널이에요. 여러분이 어떻게든 프로답게 보여야지 사실 여러분을 뽑을 그런 면접관이나 회사 입장에서는 여러분한테 충분히 메리트를 거기서 느끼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면접관이나 지원자가 기존에 서로 사실 알고 지냈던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 짧은 시간에 처음 마주하게 되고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면접관도 그 지원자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 보여지는 모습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이 들게 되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얼마나 여러분이 스스로를 많이 보여주고 잠재적인 역량을 표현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 당락이 많이 결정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비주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에 참 많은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질문을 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좋은 답변을 하고 회사가 원하는 답변을 연구를 해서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비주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그거에 대해서 노하우를 좀 드릴까 해요. 첫 번째는 당연하지만 외모겠죠. 외모가 잘생겨야 된다, 예뻐야 된다, 뭐 화장을 잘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회사가 요즘 편하고 캐주얼함을 추구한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여러분이 면접을 보는 면접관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세대가 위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쿨하고 힙하고 이런 것들을 추구를 하지만 사실은 약간 저는 아직까지는 traditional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전략적으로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분야에 따라 포지션에 따라 달라요. 좀 더 젊은 감각을 원하고 좀 더 젊은 트렌드를 잘 쫓아가는 그런 포지션을 원하는 경우라면 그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래도 면접에 가실 때는 적어도 정장, 예를 들어 뭐 넥타이는 안 하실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적어도 정장은 착용을 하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를 뭐 왁스라던가 젤 같은 것으로 깔끔하게 단정하게 정리를 하고 가시는 게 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제가 이게 뭐 베스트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면접관의 입장으로도 생각을 했었을 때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이 포지션에 더 열정이 있어 보이고 훨씬 더 뭔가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는 인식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이 좀 리마인드를 하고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릴 수 있는 실질적인 팁이에요. 여러분이 이미 이력서를 제출을 했고, 그리고 면접관들도 분명히 이력서를 출력을 해서 올 거예요, 그 자리에. 그렇다고 여러분이 빈손으로 면접장에 가셔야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이미 지원을 했고 제출을 했지만 여러분의 이력서를 프로페셔널하게 준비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단 한 부만 준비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면접에 몇 명이 들어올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 5세트를 준비를 합니다. 그냥 뭐 이렇게 준비해라, 이력서를 준비해라 라고 하면 사실 노하우라고 말씀드리기 부끄럽죠. 저는 이력서도 굉장히 특별하게 준비를 해요. 기존의 영상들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여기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이력서용 고급 용지들을 따로 준비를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거 보여드린 거 하나 있고 여기 또 다른 게 있어요. 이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종이 두께도 다 다르고요. 종이마다 이런 질감도 다르고 그 다음에 무게감도 달라요. 그리고 저는 이런 종이 주문을 할 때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사무용품을 파는 데 가서 직접 만져보고 그리고 오픈돼서 샘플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종이가 있다면 오픈해서 그 종이를 실제로 들어보고 그걸 결정을 해요. 왜냐면 여러분은 면접에 초대됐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보통 기본적으로는 면접에 초대를 하는 거는 보통 여러분 외에 아주 많은 지원자들이 사실 면접을 기다리고 있고 다른 날에도 이미 면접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내 면접에 초대됐기 때문에 난 되게 가능성이 뭔가 있다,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거기서 그렇게 안주하시면 안 돼요. 더 오히려 그 상황에 내가 진짜 이렇게 면접이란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까 카운터 펀치를 날리고 내가 이 기회를 차지하기 위해서 나라는 사람을 진짜 확실하게 각인시켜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항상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력서를 준비하는 것도 일단은 플러스인데 거기에 더 얹혀서 더 좋은 이력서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면접을 진행을 하시는 분들 혹은 면접관 분께 이걸 전달을 드리면 나중에 본인 오피스로 복귀를 하고 데스크에 이제 이력서를 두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최종 결정을 해야 될 때 한 번 더 어필이 될 수 있는 분명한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준비를 하는 모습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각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어차피 공개를 한 김에 한 가지 더 공개를 드릴게요. 저는 단순히 또 이력서만 뽑아서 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커버 레터도 준비를 하는데 종이를 딱 건네는 것보다 여기 이렇게 또 같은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폴더예요. 그래서 한쪽에는 커버 레터, 한쪽은 이력서를 넣는 폴더 하나 준비를 하고요. 여기에 세트로 같이 그 서류 봉투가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봉투에까지 넣어서 완벽하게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을 진행할 분에 대한 정보를 미리 받았을 때는 그 봉투 겉면에다가 면접관의 성함을 기재를 하면서 이분께 드린다라고 그것까지 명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드리면 사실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제가 가지고 있던 경험이나 어떤 잠재 역량에 더불어서 넌 진짜 엄청 프로페셔널하다, 이렇게까지 준비하는 사람 많이 못 봤다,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 받았지, 야 뭐야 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 너 이거 너무 too much 아니야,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 나중에 뽑히고 나서도 이 이야기가 이미 회사 안에서 돌아요. 아, 토마스라는 애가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데 얘 준비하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니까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이력서도 좀 특별하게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집 첫 번째 시간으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의 능력 그리고 스킬 그리고 여러분의 어떤 성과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것을 왜 면접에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꼭 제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놓으신 다음에 그 내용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 좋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면접 관련이나 이력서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아직 커뮤니티를 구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안 되고 있어서 제가 페이스북에 노하우를 나눠주는 조하우, 노나조라는 이름으로 커뮤니티 그룹을 개설을 해놨거든요. 거기에 제 채널 구독하신 후에 구독 인증해주시고 가입해주셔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해주시고, 만약에 이력서라던가 면접에 있어서 조금 컨설팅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그 그룹 통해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떠나시기 전에 제 영상 좋아요 눌러주셔서 저한테 큰 동기부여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